이거
오, 귀엽다. 아니, 너무 날 보지 말고 좀 아파.
하나만 주세요. 하나만 주세요. 나, 이런 게 있어.
아, 아, 이거 보너스 하는 거구나, 이렇게.
에이, 별거 아니네.
오, 이 불고기 버거다.
뭐야? 뭐지?
어? 이거? 어?
이게 불고기 버거인가 보다.
이게 게살튀김이다.
뭐 치즈 스틱인가?
그런가? 이거, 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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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게 뭐야?
이거 뭐 저기 주길래 이거 시켰어. <laughs>
어? 어? 뭐야? 오, 귀엽다.
어허.
귀여워. 귀엽다.
거품 당첨.
어? 이게 내 건데?
응?
얼음, 얼음 두 개가 내 거야.
아, 그래?
어.
에이.
<laughs>
거품 많이? 응.
오!
응.
나보고 먹어야지, 이렇게.
난 왜 이렇게 머리가 이렇게 안, 안 지켜 높은가 봐.
그치, 날, 날 보고 먹어봐. 이렇게 날 쪽으로 이렇게. 그래야 좀 썸네일 낫지 않나? 아니, 너무 날 보지 말고 저기 사십오 도. 앉은 키가 왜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
내가 저기 허리가 길어. <laughs> 아, 먹자.
<laughs> 먹을까?
어우. 처음 먹어봐. 프랭크 버거.
나도 처음 먹어. 음, 맛있다.
괜찮아?
응. 소스가 맛있어.
음.
이거 수제버거야?
몰라?
어.
응.
음, 맛있네.
이거 패티가 뭔가 수제버거 같은 맛이야.
음.
음. 이건 뭐야?
뭐지? 내가 뭐 시켰나 모르겠네.
치즈 스틱인가?
음, 이거 잘라볼래?
여기서?
카메라.
됐나?
응?
어?
뭐야?
뭐야?
뭐 시켰지 내가?
뭐지? 이 치즈는 아니야. 새우.
새우, 새우튀김이야?
응. 음. 이건 새우버거 패티 맛이야.
미칠 수 없어?
음. 음.
새우버거?
음. 새우버거 패티 맛이야.
와, 이렇게 크냐, 근데?
음, 그러니까.
음.
통새우가 들어있어, 씹혀.
음.
그치?
진짜 새우버거 패티 맛이다.
근데 이건 통새우가 많이 들어있어가지고 계속 씹는 맛도 좋아.
음. 이거? 이거 닭봉인가 보다.
뭐야?
하나씩 먹자.
어, 그래.
닭봉.
아, 이거는 먹기 좋게 손질돼 있다. 여기가 이렇게 갈라져 있잖아.
음, 맛있네. 매콤하다.
음.
프랭크버거 괜찮네.
맛있는 것 같아. 괜찮은 게 아니라 맛있어.
음.
음. 게살? 초점이 맞는 거야, 안 맞는 거야?
안 맞는 것 같아.
음. 오, 게살 진짜 들어있네?
진짜 게살이야? 오, 그렇네?
몰라?
아니야, 진짜 게살 같아.
음, 맛있다. 맛있다. 이거 예나 줘야겠다. 맛있어. 예나 좋아할 것 같아.
그래, 세 개니까 하나 주자.
음, 지금 텐더?
어때, 스파이시해?
스파이시 나네. 음, 뭐지, 캐릭터가? 유명한 건가? 게임 캐릭터인가? 음, 뭐예요, 이게? 어디 먹자, 우리?
우와, 엄청 크다 이거.
내가 따온 오디. 됐다.
알잖아.
일어나?
음.
맛있다. 달아. 음, 달다.
음! 진짜 달다.
옷에 묻으면 안 돼.
맞아.
음, 너무 맛있는데?
완전 달아. 설탕이야, 완전.
주말에 가서 또 따와야겠어. 쟤는 과일, 과일만 먹으면 귀신같이 알아. <laughs>
그니까 신기해.
이건 너 먹으면 안 돼. 너 여기를 다 묻힐 거잖아.
뭐 메롱해봐.
응?
메롱해봐. 아파.
하나만 주세요. 하나만 주세요. 너 이따가 네 거 간식 줄게.
아파. 아.
뭐, 먹어?
진짜 이거 좀 신기하게 생긴 것 같아. 포도를 축소해 놓은 것 같아.
음, 너무 달콤하다. 어떤 건 좀 새콤해, 근데.
맞아. 좀 약간 빨간기가 있는 게 새콤한 것 같아. 음, 맛있다.
알겠어.